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상생활 속 유용한 IT 정보를 전해드리는 cocojuan입니다. 가게 홍보를 위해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 릴스를 시작하고 싶지만 영상 제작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쇼츠 제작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제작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글에서 CapCut 온라인을 검색한 후 로그인해 주세요. 그 다음 ChatGPT를 실행합니다. ChatGPT 왼쪽 메뉴에서 GPT를 클릭하고 CapCut을 검색하면 CapCut Video GPT가 나타납니다. 이를 선택한 후 채팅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다음과 같이 입력해보세요. 영상 비율 9:16, 자동차 영상 템플릿 찾아줘. 여러 템플릿 링크가 나오면 하나씩 클릭해보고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템플릿을 플레이한 후 어떤 사진이나 영상을 사용할지 결정합니다. CapCut에 이미지를 업로드한 후 샘플 이미지를 본인이 가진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변경해주세요. 영상을 플레이한 후 내가 선택한 클립이 템플릿에 잘 어울리는지 확인하고 어울리지 않는다면 새로운 클립으로 교체해주세요. 참고로 템플릿에 포함된 배경음악은 릴스나 유튜브에 업로드하면 저작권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오디오에서 볼륨을 제거해주세요. 타임라인 보기 아이콘, 타임라인에서 배경음악 클립을 선택한 후 키보드 Del키를 누르며 삭제 선택, 배경음악을 모두 삭제합니다. 배경음악은 쇼츠나 릴스 업로드할 때 플랫폼마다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모든 편집이 끝났습니다. 오른쪽 상단 내보내기를 클릭하고 다운로드 선택, 영상의 이름 입력, 해상도를 1080p 선택, 품질은 가장 높은 고급스러운 아름다움 선택, 프레임 속도는 60프레임, 내보내기 누르면 완성된 영상 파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쇼츠나 릴스 제작이 부담스러웠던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으로 부담없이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몇 개의 영상을 만들다 보면 이 템플릿 없이도 쉽게 나만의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 요즘 주변에 소상공인 분들이 마케팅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이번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